도미닉 도미닉 마블 더일 전력 골 더일. 오야, 이번에 하룬, 어?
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.
이분 시청자분이신데?
제일 먼저 시작하세요.
아닌가? 유튜브에 댓글 다시는 분 닉네임이 민트 초록입니다. 이분이신가? 자,
더블, 팔, 더블,
아유, 어서오세요. 아유, 나 혼자 가기 좀 그래 보인다고 또 직접 오시고 또, 아유, 감사합니다. 일단 하루나님.
육,
육, 관광지 먹는 꼰대 보소. 십.
더블, 십, My turn,
그렇지. 나이스. 자, 한 번 더 칠.
삼,
삼. 가자! 그렇지요. 자, 여기서 프리 패스 나와 주광니 거설됨.
구,
사이먼, 사이먼 도미닉.
지역을 선택하세요.
하루나가 좋아요, 카인이 좋아요. 행템에 따라 다릅니다.
더블, 이,
비트초가 없으신 분들은 하루나가 좋겠죠?
더블,
근데 또 뭐야, 그, 그 하이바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카인이 좋겠죠?
육, My turn,
스테이정 십이 때리면 구가 나오면서 프리 패스 나와 주광니 거절됨.
더블, 십이,
더블 십이. 아, 얘 더블 너무 잘 나온다. 나도 근데 더블 옵션 있어, 임마.
더블, 이,
카인아, 너도 더블 옵션 있다고, 임마. 뭐 이렇게 안 터져, 얘 또. 삼. 와, 추작이다.
My turn. 지역을 선택하세요.
어디 가지? 하, 일단 어디 가죠? 일단 견제 가야 되나요? 어디 딱히 갈 데가 없어, 이거. 아이, 몰라. 열기구 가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 이럴 수가. 지역을 인수했어요.
이럴 수가. 어, 채찍을 들고 또 빤빤하게 들고 옵니다.
Yes. 지역을
캐리로 더블이는 나와. 더블이는 언제나 나의 편.
더블, 육.
유. 형, 뒤 봐봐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
어이구, 봉길이 닮았네. 뒤에 봉길이 닮은 친구 있네.
지역을 인수했어요.
뒤에 너 닮은 애 있는데 보여줄게, 봉길아.
십일,
기다려봐. 자, 봐봐, 봉길아. 너 닮은 애 있어.
더블, 이,
보여? 보여, 봉길아?
더블, 이, Yes.
너 닮은 애? 보이니?
더블, 육,
더블 육. 자, 여행을 탑니다. 여기서 저는 홀짝을 짧게 당겨볼게요. 그렇지. 프리 패스 한번 가주자. 어, 나의 본대를 보여주자. <laughs> 아이씨, 개같은. 자, 레이바이크 저도 쫓아갑니다.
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
어? 뭐 이렇게 비싸 여기.
지역을 인수했어요.
삼 관 안 터지고. 저 그냥 삼 관 할게요.
더블.
아, 이 게임 좀 발릴 것 같아서 마지막 발악으로 삼 관 막 들어갑니다.
써요.
아, 빛힐링이 아닌 똥힐링 개주작 씨바. 잣 같은 거. 칠. 오, 일단 건설 비용은 나옵니다. 삼 관 하고요. 안 터지면 곤란하지.
예.
이, 더블이 한 번만 나와라. 음, 칠. 아, 몰라. 아, 몰라. 와우. <laughs> 면상이 안 터져. 아, 미치겠다. 졌다, 이거. 야, 진짜 안 되네. 또 이렇게 안 되면. 아예 맥을 못 추고 끝나는 건가? 사장님 한 번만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
사장님 안 나오시고요.
지역을 인수했어요.
어휴, 이번에 또 안 터지네. 자, 더블 십이 한 번 더. 자, 삼 건 또 하고요. 삼 건 하지 않겠습니다. 여기서 왠지 출발질 갈 것 같아. 아, 일단 막아주자! 아이, 또 여기서 출발기를 합니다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
자, 여기서 삼 건 한 다음에 가자!
더블 육.
김 사장님 어서 오시고요. 아, 요, 아이, 김치야 어서 와라. 김치구나. 에. 김치 왔니? 어, 김치야 닉네임 노래하고 있는 거 재밌니? 자, 십. 어, 웬일이야. 십은 들어가는구나. 어, 근데 그, 캠 방송은 언제 킬라 그래?
이.
면상이 너무 안 터지는 거 아니니? 자, 그래도 여기서 끝나는 각이 나왔어요! 사 나오면 역전이다!
더블.
아, 씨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
아씨. 오!
지역을 인수했어요.
오, 뭐야, 뭐야, 뭐야! 왜 저절로 던져줘? 아.
나이스!
아.
My turn! 놀이기구 건설.
아.
팔.
자, 일단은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닙니다, 여러분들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 카드 지역을 인수했어요.
삼 번 들어갑시다. 와, 오늘 진짜 안 터진다!
사.
몇 퍼센트였죠? 카인 면상이? 좀 과하지 않습니까, 이거? 좀 too much인데?
육.
아, 이거 인수비용 없네. 아, 잘못 던졌네. 내가 인수 안 해요. 일단 구매합시다. 이십오 퍼센트?
더블.
더블 사. 아, 육, 육. 아, 똥일링 터지는 본세 봐라.
놀이기구 건설.
와, 똥일링 몇 퍼센트인데요? 십오 퍼센트인데요. 지금 세 번 터졌습니까? 와, 좋겠다, 좋겠어.
더블. 십.
더블 십. 와, 면상 또 안 터지네. 자, 더블이 치면 그래도 이기는 거니까.
더블.
<laughs> 팔.
팔.
<laughs> 아, 면상 한 번만. 와, 면상 안 터지네. 자, 일단 여기서 프리 패스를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. 프리 패스!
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.
와.
야, 이걸 이렇게 이깁니다. 야, 마지막에 게임이 이기긴 이겼는데 왜 이렇게 찝찝하지? 아, 진짜 짜증나 지금. 이겼는데 기분이 안 좋아. 아, 막 지금 <laughs> 이미 졌어, 내 마음은. <laughs> 이미 제 마음은 졌습니다. 아, 내 마음은 졌는데, 야, 그래도 이거 이기네. 아, 그래도 이겼으니까 진 것보다 낫죠. 어휴, 암 걸릴 뻔했어요. 어, 좋습니다. 그래도 이겼어요. 어, 정신 패배. 어, 정신 승리가 아니고 정신 패배 당했어.